안녕하세요. 김상철 목사입니다. 오늘은 잠언 십사 장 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길이 아닌 곳으로 가지 말라 라는 제목으로 새벽 묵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본문을 읽겠습니다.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아멘. 여기는 필리핀 마닐라입니다. 어제 이곳에 도착을 했는데요. 우리 선교팀과 함께 오늘은 좀 쉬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내일부터는 이제 전도를 하게 되는데 아마 적지 않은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불교에는 천화라는 말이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한두 번 언급을 했던 것 같은데요. 이 천화가 어떤 의미냐면 고성들이 바라는 죽음입니다. 이제 생명이 다할 즈음에 늙은 고성은 지팡이 하나에 의지해서 그 절을 떠납니다. 그리고 한없이 걸어가는데 길이 나 있는 그곳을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길이 없는 곳으로 걸어갑니다. 한참을 걸어가다가 기운이 다 떨어지면 거기에 눕습니다. 그나마 기운이 좀 남아있으면 주변의 낙엽을 자기 몸으로 덮습니다. 그리고 죽어가는 것이죠. 그 한 노성이 선택한 죽음입니다. 세상을 등지고 산으로 들어와 그가 평생 구도의 삶을 살아가면서 그렇게 사라져 가는 것이죠. 그가 꿈꾸었던 세상이 어떤 세상인지 알 수 없으나 분명히 그는 그의 길을 선택했고 그러한 죽음으로 이 세상에서 조용히 사라져 가는 것입니다. 그가 선택한 길이죠. 그래서 우리가 과거의 역사를 배우게 되면 고성들의 삶을 보게 되면 태어난 해는 기록되어 있는데 죽은 해는 물음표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표시가 이 사람이 어떻게 언제 죽었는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물음표가 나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일부는 그 죽음을 천화라고 표현하기도 한답니다. 잠언 십사 장 십이 절 말씀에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저는 진리를 찾지 못했던 사람들의 그 죽음은 다 여기에 해당된다고 믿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편협한 사고를 가졌나고 말할지 모르나 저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진리가 아닌 그곳에 자기 인생을 허비한 사람들은 가엽게 보일 수밖에 없다는 것을 고백하고 싶습니다.
그들이 걸었던 길이 사람이 보기에 바를 수 있죠. 때로는 옳아 보이죠. 때로는 겸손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길은 사망의 길입니다. 우리가 보기에 그렇게 아름다워 보이는 죽음이다 할지라도 그것은 우리가 옳고 그름을 판단한 것입니다. 예수가 없는 길은 사망의 길입니다. 그래서 잠언 십사 장 십이 절 말씀은 사람들이 스스로 올바르다고 생각하는 그 길이 실제로는 잘못된 길일 수 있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선택한 길이 맞다고 믿으며 고집하고 있지만 결국은 그 길이 파멸로 이끄는 길일 수 있다는 것을 잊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잘못된 선택에 대한 그 심각성은 우리가 늘 말씀 앞에서 상기해야 되죠. 그와 비슷한 말씀이 잠언 십육 장 이십오 절에도 있습니다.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그 끝은 사망의 길이니라. 여러분, 살다 보면 분명히 우리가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어리석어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어리석어 보이는 것들은 세상의 가치 기준으로 볼 때에 그렇게 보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다릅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우리의 마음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이 보는 그 마음이라는 것은 거짓되고 부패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제되지 않는 그 어떤 것도 정결하다고 말하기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사람이 좋아하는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맞는 길로 걸어가야 하고 거기에 합당한 판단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선교의 여정도 마찬가지고 내가 사랑하는 교회가 앞으로 가야 할 그 길도 동일합니다. 우리는 좁은 문으로 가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왜 그 길로 가느냐 이렇게 말할지라도 우리는 그 길로 걸어가야 합니다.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다고 그랬고 그 길이 넓어서 그리로 가는 사람이 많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해서 찾는 이가 적다고 했습니다. 잘못된 길이 널리 받아들여지지만 그것이 결코 옳은 길이 아님을 경고합니다. 사람들이 쉽게 가려고 하는 길은 넓은 길입니다. 멸망으로 인도하는 길일 수 있지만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은 좁고 어려운 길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멸망으로 인도하는 길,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죠. 그러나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 멸망으로 인도하는 길이 우리에게는 생명의 길이 될 수 있습니다. 천화, 그렇게 낙엽과 함께 사라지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다시 말씀드리지만 고결하고 순결한 죽음처럼 보이지만 우리가 볼 때는 나를 위한 죽음 그 이상 이하도 아닐 것입니다. 우리가 죽음 앞에 어떤 태도를 갖춰야 되는가? 우리는 마지막까지 한 영혼을 위해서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섬김의 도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제자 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걸어가는 이 길이 좁은 문입니다. 좁은 문이라는 것은 우리가 하기 싫은 길을 걸어가는 심히 부패한 마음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그 말씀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려운 선택을 해야 될 때가 있을 것입니다. 자기와 싸움을 해야 하는 그 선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갈등 가운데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께로 오신 것인가 아니면 세상으로부터 오는 것인가를 분명히 구별하고 길이 아닌 곳으로 가서는 안 될 것입니다. 여러분, 넓어 보이는 길을 선택하지 마세요. 좁은 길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내가 사랑하는 교회에 함께 신앙생활하는 공동체의 일원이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하신 그 말씀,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다고 했다는 그 말씀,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다고 했던 그 말씀, 찾는 이가 적다고 하는 그 말씀 기억합니다. 우리가 길이 아닌 곳으로 걸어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